연골이 손상되는 가장 많은 이유는 노화로 인한 손상입니다. 일반적으로 40세부터 관절의 퇴행성 변화가 시작되는데 연골의 탄력성이 없어지고 오랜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관절을 사용함에 따라 연골이 점차 닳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외상으로 인한 손상입니다. 교통사고나 스포츠로 인해 연골에 충격이 가해지게 되면 연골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다른 원인으로는 비만, 육체적 노동이 심한 직업, 선천적 기형 등으로 인해 연골이 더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연골이 닳은 채로 방치하게 되면 퇴행성 관절염이 될 수 있으므로 체중 감량과 운동을 병행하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.